콘텐츠 주식도 거래하셨었나요?
옛날에 내가 그린 스네이크, 초록뱀이라는 <laughs> 독사였어.
아, 뭐야? 안녕하세요.
왔니?
네네.
옮긴 사무실에서 처음이죠.
네네. 지금 미국에 오셨나요?
모니카가 시카고였나?
네.
그쪽 스타일로 맞춰봤어요. 국가 알아요, 애국가? 미국 애국가 알아요?
애국가요?
네.
잘 모르겠습니다.
미국인 아니네.
<laughs>
근데 오늘 어떤 이슈를 들고 오셨나요?
오랜만에 만나면서 하고 싶은 얘기가 너무 많은데요. 친환경도 관심 있고요. 콘텐츠주도 날리고 그리고 인플레이션 역시나 얘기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2050 탄소중립위원회 등 최근에 이제 친환경이 세계적인 이슈로 떠올랐는데요. 전체적인 흐름은 이제 신재생에너지인 것은 좀 알지만 뭐 신재생주 상승했다가 갑자기 또 화석 연료주가 막 상승했다가 지금 과도기처럼 보이는데 어떤 상태라고 보시나요?
항상 이 신재생 에너지라는 명목하에 주식시장을 뒤흔들었던 시기가 있었는데, 항상 그때 생각을 하면서 시장을 맞이할 수는 없다. 결국 빅 트렌드에서 에너지 가격이 막 오르고 있잖아. 기존의 화석 연료를 취급하던 에너지 업체들도 비용이 올라가고 그로 인해서 공급이 계속 잠겨 있고, 근데 수요는 항상 똑같잖아. 그런 면을 봤을 때 ESG라는 거대한 글로벌 지금 투자 트렌드에서 과연 이게 우리 주식시장에 온전히 수익률로 보답되는가 한번 고민은 해볼 필요가 있다. 기업들은 항상 그것 때문에 제품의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고, 그로 인해서 지금과 같은 대중들의 물가가 자연스럽게 상승하고, 그 과정에서 지금 화석연료나 천연가스 같은 원자재 다루는 업체들이 가격이 폭발적으로 오르는데, 앞으로 주식시장에 어떤 트렌드로서 변화될 여지가 있는지, 혹은 이걸 계속 끌고 갔을 때 어떤 이슈들이 또 생길 수 있는지.
디즈니 플러스로 이제 한국 진출을 해서 수혜주를 찾는 개미 투자자분들이 이제 많아졌거든요. 콘텐츠 주식도 거래하셨었나요?
옛날에 내가 그린 스네이크, 초록뱀이라는 <laughs> 잠깐 재밌게 거래했던 적이 있는데 독사였어.
아, 뭐야?
근데 콘텐츠업에 대해서 항상 우리가 이해할 때는 항상 비용적인 면? 콘텐츠업이라는 건 미디어 산업과도 굉장히 밀착된 시스템이거든. 언론사들에 봤을 때 항상 이익이 엄청나게 낮다라는 이제 그런 평가를 받는데, 그 이유는 콘텐츠를 제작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비용과 판권에 대한 이슈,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슈들이 항상 같이 존재하기 때문에 항상 콘텐츠업이 그래서 저평가받는 요인이었다. 근데 지금 뭐 이제 오징어 게임을 비롯해서 한국의 콘텐츠 시장이 굉장히 부흥기를 맞이하고 있는데, 그랬을 때 넷플릭스에서 한국에 많이 OEM처럼 콘텐츠 제작을 일임하는, 그리고 그 판권에 대한 걸 사주고 투자해주고, 그 부분에서 소형 제작사들한테는 이익이 보장되니까 유리하다라고 할 수 있는데, 근데 대형 콘텐츠 회사들한테는 시장이 별로 바뀐 것 같진 않다? K 콘텐츠에 대한 풀 자체는 조금 더 영향력이 있어졌지만 그게 과연 한국에 있는 콘텐츠 시장 전체를 끌고 갈 만큼의 시장이냐라고 하면은 콘텐츠업 자체로서는 항상 태생적인 한계가 있기 때문에 콘텐츠를 이용해서 만약 이 업체들이 commerce 업체로 사업 모델상의 이제 빌드업이 같이 추구된다라고 했을 때는 그 기업이 가지고 있느냐라는 쪽이 훨씬 더 경쟁 우위적인 요인. 뭐 예를 들면 하이브 같은 똑같이 엔터 회사를 만들고 흥행시켰지만 팬덤 비즈니스를 플랫폼화했다. 그래서 그걸 commerce로 잘 풀었다라는 평가를 받기 때문에 다른 엔터 주식들을 다 합친 것보다 높이 평가받잖아. 특정 아티스트를 뭐 더 데리고 있고 덜 데리고 있고 이런 포인트보다는 사업 모델 자체가 콘텐츠업에서는 훨씬 더 중요한 요인이 아닐까. 이제 또 reopening에 대한 이슈가 있잖아. 오프라인 경제가 활성화되면서 기존 엔터 시장에서의 공연 수익, 월드 투어 막 이런 형식들이 있을 거 아니야. 요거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시장 전반에 굉장히 빠르게 퍼지고 있는데 요것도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는 점. 기존 엔터 회사들이 내야 될 매출을 잘 못 냈냐? 나는 그렇지 않다라고 보거든. 온라인 공연이라던가 온라인 플랫폼 대부분 구축하고 이걸로 이제 수익을 많이 냈는데 과연 오프라인 시장이 열린다고 했을 때 이걸 안고서 추가로 확장되는 것인지 아니면 온라인에 있던 게 그냥 오프라인으로 옮길 뿐인지에 대한 고민이 필요하다라는 거. 그랬을 때 기업 입장에서는 사실 월드 투어라는 비용이 이쪽이 더 많을 거고 온라인으로 봤을 때는 회사 입장에서 수익이 더 많을 거 아니에요. 기존의 오프라인 메가스터디 같은 데서 온라인 교육 시장으로 넘어왔듯이 단순히 이렇게 이동한 것인지 아니면 팬들의 소비가 전반적으로 확장된 것인지에 대한 두 가지 포인트로 점검해보면 좋지 않을까. 왜냐면 한 사람이 이 교육에 대해서 소비하는 비용은 그 정도로 증가하지 않았을 거라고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온라인에도 소비하고 오프라인에도 소비하지는 않을 것 같다 라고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거.
지금 이제 인플레이션 헤지 대안으로 이제 코인을 매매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는데 인플레이션 헤지용으로 비트코인이 맞다고 생각하시나요?
실제로 그런 수요가 많이 있다라는 것처럼 보여지고 있어요. 왜냐면 미국에서도 그렇고 이게 약간 정책적인 부분도 많이 섞여 있는 것 같은데 지금은 중국이 오히려 비트코인을 사용하지 못하게 함으로써 미국은 이 비트코인 자체를 제2의 통화처럼 드라이브를 하고 있는 것 같다. 왜냐면 기존의 달러의 위상이 빠르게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미국으로서는 이 비트코인을 디지털 화폐처럼 계속 형태를 변화해 나가면서 핀테크 회사들이 이걸 접목시키면서 그리고 펀드에도 이런 ETF를 구성하고 그런 행태에서 전략적으로 보여지는 점, 그랬을 때 충분히 인플레이션을 헤지하는 용도로 시장에서 동의를 얻고 있는 것 같다. 거기서 오히려 중국이 같이 참여한다 그러면 나는 오히려 악재라고 생각이 드는 점, 중국이 확실하게 채굴하는 것도 규제하고 그걸 사용하는 것도 규제하고 그랬을 때 미국이 명분이 확실하게 쓰는데 중국이 같이 그걸 참여하고 통화를 쉐어하는 형태로 모델이 지속됐을 때는 미국 입장에서는 오히려 좀 메리트가 떨어지는, 물론 전체 볼륨은 조금 더 커질 수 있으나 각 국가에서 확실하게 드라이브하기는 조금 어려운 구조가 되지 않을까라는, 단기 전망에서는 확실히 훨씬 더 가격은 오르겠지만 장기적인 면에서는 오히려 그럴 때 더 가치가 훼손되는 형태가 되지 않나.
오늘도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